깜깜한 밤을 화려하게 수놓는 시계탑이 레드로드에 조성됐습니다. 바로 레드로드 광장에 있는 시계탑인데요. 대형 노출시계인 이 시계탑은 스트링 전구 장식과 함께 보는 이들로 하여금 멋진 경관을 자랑합니다. 사람들이 모여드는 레드로드 시계탑, 그 현장을 소개합니다. 마포구는 레드로드 광장으로 이어지는 빛거리에 시계탑 조형물을 설치했습니다. 주요 관광 상권의 특색을 살리는 이 시계탑은 스트링 전구 장식과 함께 화려하게 빛납니다. 한 해 외국인 관광객이 52만 명에 육박하는 레드로드 광장에 시계탑 조형물이 랜드마크로 우뚝 서면서 SNS를 즐기는 사람들의 발걸음을 사로잡습니다. 이번에 조성된 빛거리와 시계탑은 한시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아닌 1년 내내 각종 행사, 테마에 맞게 관리 운영됩니다. 레드로드를 밝히는 빛거리와 시계탑을 방문해 좋은 추억 남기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세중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